소찬수는
야, 헤이븐이 돌아왔어?
네, 돌아와요.
데매치는데 갑자기 헤이븐 나오네. 헤이븐만 돌아왔어?
아니야, 헤이븐이랑
어비스잖아. 어차피 헤이븐만 돌아온 거 아니야?
헤이븐이랑
딩동댕동.
<laughs> 딩동댕동은
<laughs> 내정지 왔어.
아
그렇지.
딩동댕동 버그냐?
아니, 내가 지금 고민 중인 게 있는데.
괜찮을 거야. 넌 할 수 있어. 힘내.
고민하지 마.
어.
고민하지 마. 고민이 있고
얘기해봐.
고민 입고 컷 당했네.
얘기해봐. 제트 데드. 앞에 오면 야 두두둘.
할 거야?
어, 삥 까봐, 삥 까봐, 삥 까봐.
삥 없나 본데?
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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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
그러니까 삥 누군데? 삥 있는 게.
삥 까라고 네가 물었잖아 방금.
난 삥캐가 아니잖아. 삥캐 레이나밖에 없는데 레이나 삥이 없을 텐데 쟤.
삥 없어.
아니 네가 삥 까달라게 삥 까가 이해 안 돼서 그런 거지 난.
아니 삥 까라는 말 안 했어. 나는 가만히 있었어.
아 진짜?
어, 나 조용히 있었는데 갑자기 네가 나한테 삥 까 이러길래 레이나가 어. 야 이 미친 새끼야. 야, 니 혼자 갑자기 삥 까 이랬다고. 그럼 나 레이나인 줄 알지 이 미친 새끼야. 뭐 하냐고. 아니 뭐 하는데. 아니 또라이 아니야 이거.
웃겼잖아.
개색. 이제 연막 좀요. 아이 씨 1라운드부터 이게.
어 씨발, 야 나 밖에 보니까 멀미나. 아 발로란트 안에 있으니까 약간 사람 사는 거 같고.
미치겠네 진짜. 조신 거 아니야 저거는? 큰일 난 거 아니냐? 심각한데.
당신은 심각한 발로란트 중독입니다. 조용히 해. 너 클로브지.
어?
그냥 끝나면 닉네임 있죠.
준호야 너 뭐 세팅 하나를 뭐 잘못 건드린 것 같은데 형이 볼 땐. 아, 야 준호야 너 그거 마이크 사운드 내추잖아. 그러면 우리가 듣는 입장에서도 그거 낮춰줘. 아, 야 그래서 내가 이거 아, 야 나도 생각났다. 그래서 얘가 마이크가 갑자기 그랬던 건가? 기다려봐, 이거 올려봐. 아 맞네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
쫀다.
모자비크는
뭔데? 하복의 피스키퍼 조합이란 이 얼마나
모자비크는 엄마와 아들 비크인가요?
<laughs> 모잠비크네요. 모잠비크.
자꾸 이상한 드립이
아 여기 제가 털고 있어요 선생님.
씨발 어쩌라고.
<laughs> 어, toxic한 것 봐. 어우, 이게 우리지. 아우 좋아.
야, 그냥 기대하고 인시 걸었는데 바로 그냥 답해버리네.
냄새나 그냥. 아 이게 그러니까.
너도 원했잖아.
그럼 그거대로 궁금해지는데.
뭔가 추가해야 되나?
여기 인기 장면 뭐냐? 까봐. 고라니 급해 까봐.
까봐.
아니 내 얘도 인트로밖에 없. 뭐지? 야 진짜 기준이 뭐지? 난 이해할 수가. <laughs> 뭘 기준으로 인기 장면이 나오는 거죠? 왜 리썰 컴퍼니가 인기가 많? 아니 롤이 더 이해할 수 없어. 야, 여긴 아무것도 없네. 그렇네. 여긴 나도 아무것도 없네. 그럼 전 뭘로 봐야 되죠? 오버워치로 봐야 돼. 오버워치.
맨 예전 영상 보자.
옵치2 캐서디는 준내 세다.
맨 옛날 영상 보자.
뭐 녹음 30분 앞 틀어드려?
어, 그건 봐봐. 그거 있을 수도
네, 나도
무섭네.
있지.
거기에 인기 장면 나도 궁금하긴 하네. 녹음 너. 아씨 진짜 개 진짜 짜증나네.
기대된다.
<laughs> 불쌍승 구가 새 것이야.
오, 있어 있어. 세금을 세곡만이나 있어.
진짜 왜 그러는데 나한테.
<laughs> 눌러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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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봐.
아! 어디가 오시니?
라면이 형.
라면 형 잘하는데.
<laughs>
아 나 저렇게 불릴 때마다 적응이 안 돼.
라면이 형.
라면이래. 아. 열라면 맛있지. 열라면 싫어.
태그까지 봐야 돼.
안성탕면이 좋아. 태그를 봐봐. 남자 라면? 그런 게 있어?
아, <laughs> 깨달았다. 노맛이야.
안성 아재인데. 아니 뭐? <laughs> 무슨 소리?
아, 사자머리는
<laughs>
나는 뭔가요?
나 좀 살려줘.
아는데 이기는데 굳이 해야 돼?
숨을 쉬고 싶어 형.
왜? 잘 쉬고 있네.
저 씨발 대문자 T 저거 어떡하지?
<laughs>
가만 안 두겠어.
많이 표시된
와, 나 오버워치 씨발 하드에 깔아놨네.
<laughs>
몇 번의 실험 끝에 제가 내리게 된 결론은 고랭자의 원투 폭발은 풀 원액을 공격할 수 있고 그 공격은 주변에 범위 데미지를 준다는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폭발적인 타수가 일어났던 상황에서는 주변에 풀 원액이 무조건 있었고 풀 원액이 있던 개수만큼 타수가 추가로 발생했었습니다.
아 아이스크림 맛있다.
뭐 먹어?
나 우리 엄마가 사준 요거트 아이스크림 대용량 박스 18,000원짜리요. <laughs>
와.
아니 뭐지? 그 아이스크림 할인점 가가지고 몇 개 사와서 한 3, 4일 만에 3만원짜리 빵꾸 나는 거 보다가 엄마가 그냥 사놨던데.
아니 방금
근데 좋더라고. 맛있어. 사실
아니 아이스크림 뭐 먹냐 물어봤는데 진짜 듣도 보도 못한 단어가 계속 나와가지고 놀랬네.
<laughs>
<laughs>
아이스크림 뭐 먹어 했는데 우리 엄마 나오길래 어? 저게 왜 나오지 생각 존나 하고 있었네.
어,
그래서 만들어졌나 이 생각했더니 그것도 아니야.
아니 이게 약간 내가 생각하는 사고방식이 다르다는 건가?
우리 엄마 아이스크림 만들면 좀 웃기긴 한데.
그래서
아니 약간 내 머리 회로가 아이스크림 뭐 먹냐라고 물어보길래 이 아이스크림을 왜 먹냐고 물어봤으니까 이 아이스크림을 사게 된 계기를 설명을 해줘야겠지라는 생각을 안 한 <laughs> 그래서 나온 게 우리 엄마가 아이스크림을 사주셨는데 그 이유가 <laughs>
있잖아 약간 아, 진짜 방금 저 문장 하나에서 내가 예측할 수 있는 단어가 하나도 없었어. 아이스크림 종류도 약간 그 있잖아.
근데 솔직히
그냥 돼지바나 이런 거 있잖아.
어.
그런 거 물어본 거거든. 아 그래서 요거트라길래 아 요맘때 말하는 건가 이랬더니 갑자기 대용량이래.
아니야 아니야.
그 우리 엄마 나온 거부터 그냥 나락해 주쇼.
<laughs>
<laughs> 그때부터 나락해 주셔야.
어허 나락한 사람들 말하지 마세요.
아, 아이스크림 맛있다.
뭐 먹어?
나 우리 엄마가 사준 요거트 아이스크림 대용량 박스 18,000원짜리요. <laughs>
와우.
아니 뭐지? 그 아이스크림 할인점 가가지고 몇 개 사와서 한 3, 4일 만에 3만원짜리 빵꾸 나는 거 보다가 엄마가 그냥 사놨던데 근데 좋더라고.
방금
맛있어. 사실
아니 아이스크림 뭐 먹냐 물어봤는데 진짜 듣도 보도 못한 단어가 계속 나와가지고 놀랬네.
<laughs> 하하 하.
아이스크림 뭐 먹어 했는데 우리 엄마 나오길래 어?
<laughs>
저게 왜 나오지 생각 존나 하고 있었네. 그래서 만들어졌나 이 생각했더니 그것도 아니야.
아니 이게 약간 내가 생각하는 사고방식이 다르다는 건가?
우리 엄마 아이스크림만 들으면 좀 웃기긴 한데.
그래서
아니 약간 내 머리 회로가 아이스크림 뭐 먹냐라고 물어보길래 이 아이스크림을 왜 먹냐고 물어봤으니까 이 아이스크림을 사게 된 계기를 설명을 해줘야겠지라는 생각으로 가는 거야.
있잖아 약간 아 <laughs>
<laughs> 그래서 나온 게 우리 엄마가 아이스크림을 사주셨는데 그 이유가 <laughs>
진짜 방금 저 문장 하나에서 내가 예측할 수 있는 단어가 하나도 없었어. 아이스크림 종류도 약간 그 있잖아 그냥 돼지바나 이런 거 있잖아.
근데 솔직히
어.
그런 거 물어본 거거든. 아 그래서 요거트라길래 아 요맘때 말하는 건가 이랬더니 갑자기 대용량이래.
아니야 아니야.
그 우리 엄마 나온 거부터 그냥 나락해 주쇼.
<laughs>
<laughs> 그때부터 나락해 주셔야.
어허 나락한 사람들 말하지 마세요.
우와.
뭐 떴는데.
오! 쉣! 우와!
What?
What the fuck?
What
왜?
아, 너네 추석 지났지? 어, 돈 좀 써라.
the fuck?
아, 씨발 추석 끝났다고 돈 쓰라고 존나 맛있는 거 주는데? 미친놈들아.
아씨 나 설레서 들어간다 얘들아.
호호호호.
나 설레서 들어간다. 안 해봐.
넌 안 되지, 새끼야.
나 설레다. 어?